제대를 하고 난 이후에 오히려 더 몸값이 올라가고 뜨는 스타들이 많아진 건데 저희가 그걸 육해공 해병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laughs> 군 제대 후 인기가 더 많아진 스타들. 자, 먼저 해병대 하면은 자동으로 바로 떠오르는 이 인물 현빈 씨입니다. 아니, 현빈 씨는 당시 왜 해병대를 택했습니까?
네. 저도 너무 궁금했습니다. 왜 가장 힘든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곳으로 갔을까?
그러니까요. 예.
일단 직업 군인인 이 형의 권유가 해병대 입대의 동기가 됐다라고 합니다. 현빈 씨 2011년도에 시크릿 가든이 정말 전국적으로 큰 히트, 정말 글로벌 히트를 쳤을 때 최절정의 인기에 있었을 때 해병대 지원했거든요.
음.
그리고 해병대 입대 테스트에서 거의 만점에 가까운 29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약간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2011년 기준입니다.
네.
해병대 입대 지원자 중 최고령을 기록을 해서 또 많은 팬들이 아, 우리 오빠 또 안전하게 돌아와야 될 텐데 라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죠.
그랬군요. 네. <laughs> 네.
음.
아니, 근데 해병대 다녀와서 이미지가 사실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맞습니다. 사실 워낙 최절정 인기 상황에서 입대를 했어요. 그래서 입소부터 일거수일투족이 이제 언론에 중계가 됐고요. 훈련소에서 생활, 훈련 모습 TV에서도 방송이 되고 해병대 홍보물마다 현빈이 모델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아마 해병대와 그 남자다운 이미지가 결합하면서 현빈 씨 이미지가 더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훈련병 시절에 당시 현빈 씨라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김태평 훈련병이죠.
네.
네.
<laughs>
그런데 이제 네티즌들은 이게 너무 약간 스타 연예인이라고 대우해주는 거 아니냐.
네.
똑같이 훈련받게 해라. 군생활 하게 해라. 라는 여론을 의식했는지 첫 근무지는 사실 백령도였습니다.
오, 그래요.
그런데 몇 개월 뒤에 은근슬쩍 사실 해병대 사령부로 근무지를 옮겼거든요. 그리고 나서 모병, 홍보병으로 쭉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약간 좀 뭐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게요. 해병 같은 경우에는 인원을 전부 지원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 홍보가 굉장히 중요한 업무인 거예요.
그렇군요.
그런데 해병대 입장에서는 현빈 같은 스타를 해병대 홍보에 마음껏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갔다 와서 오히려 더 잘 됐습니다. 특히나 이제 결혼까지 성공하신 손예진 씨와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으로 최정상 배우 타이틀을 찍었죠.
<laughs> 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자, 저 그래픽의 실루엣만 지금 보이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다른 해병대가 있다는 건데 누군지 볼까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나오셨었던 우리 남진 선생님이랑 김흥국 씨가 나오는데 아니, 두 분은 어떤 사연입니까?
남진 씨는 사실 그 현빈 씨 이전에 가장 유명한 해병대 출신 연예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네.
인기 절정이던 1968년에 입대를 했어요. 근데 이제 남진 씨 같은 경우는 워낙에 빅스타였기 때문에 완전 오리지널 오빠 아닙니까? 근데 68년에 입대를 한 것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 심지어 월남전 파병을 갑니다.
네.
근데 이것도 뭐 여러 가지 사연이 있는데 좀 짧게 말씀드리면 원래는 이제 1년간만 다녀오려고 했었는데 본인이 오히려 이제 자원을 해서 2년간 전장에 머물렀었고 그때 정말 뭐 인간적인 많은 깨달음을 또 얻었었고 또 그 이후로 그래서 이 정말 애국자로서 좋은 많이 평가를 받았었고요.
그래요.
아주 정말 베스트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이제 제대를 하고 남진 씨는 절정의 인기를 누립니다.
네.
연속으로 가수왕을 수상을 하게 된 것도 이제 제대 이후였고요. 바로 그 시기가 우리가 남진 나훈아의 rivalry로 불리는 그 전성기였습니다. 그래서 남진 씨 같은 경우는 해당 군복 입은 영상들이 많이 그 사진들이 많이 있고요. 김흥국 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연예인 중에 이 사람이 어디를 다녀왔는지를 거의 유일하게 기억하는 연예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계속적으로 항상 언급을 하시죠.
그렇죠. 예.
401기로 잘 알려져 있고 항상 해병대에 대한 자부심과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대중들에게 많이 이야기를 하시고 심지어는 그 해병대의 홍보를 넘어서 뭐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해병대로 입대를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권유까지 했던 <laughs> 분이시기도 합니다.
네. <laughs> 그랬군요. 그러면은 다음 해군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해군 하면 떠오르는 스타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영상 먼저 볼까요?
우리 국군은 서해수호 55 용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필승!
아니 그러니까 요새 그 관식이로 유명한 <laughs> 박보검 씨예요, 배우.
<laughs> 그렇죠.
근데 이 박보검 씨가 당시 해군을 자원 입대를 했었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요즘 조기 트렌드를 박보검 씨가 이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맞습니다.
조기 입대 트렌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언급해 드리자면요. 국내 연예계에서 남성 연예인의 군 입대는 사실 굉장히 민감하게 다뤄지는 이슈예요. 이게 경제와도 연결이 되어 있고 실제로 나이에서 오는 역할의 그 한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법에서 허락하는 한 우리는 최대한 미루고 가자가 예전의 트렌드였습니다.
아. 네.
최대한 미루다가 정말 정말 군대에 대한 기사가 나오고 나오고 나오다가 그 끝에 결정하는 게 군대였다면 지금은요.
<laughs> 네.
일부 스타가 병역 기피 논란에 이 활동이 어려워지거나 아니면 좀 이것 때문에 오히려 좀 여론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너무 많이 학습을 했었고요. 그리고 오히려 자원 입대를 해서 정말 까방권이라고 하죠. 까임 방지권이라고 해서 이 스타 굉장히 개념 있는데 이런 선한 이미지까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아 네.
박보검 씨 같은 경우에는요. 해군 문화홍보단에 지원을 했고 또 군악대에 합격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군복무를 2022년도에 마치고 제대를 했는데 일단 아까 현빈 씨 같은 경우에는 직업군인인 형의 영향을 받았다면 박보검 씨는 해군병 출신인 아버지 영향이 컸습니다.
네.
그리고 넷플릭스 사실 아까 언급을 해주셨었는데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속았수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인터뷰를 해서 물어봤더니 군대에서 받아본 시나리오라고 하더라고요.
네.
여러모로 군대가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 기억을 해보면 군대를 가신 그 기간 동안에도 찍었던 영화나 드라마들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럼 미리 좀 찍는 어떻게 보면 전략 이런 게 있는 건가요?
네. 엔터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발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영화 같은 경우에는 군입대 전에 찍어 놓으면 사실은 개봉을 언제 할지 몰라요. 영화는 정해준 게 아니라 배급사와 여러 가지로 따져 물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박보검 씨가 의도한 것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다만 이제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나 CF 같은 경우에는 군입대 전에 많은 스타들이 찍고 나서 가면 아주 좋죠.
자, 그럼 이번에는요. 공군하면 떠오르는 얼굴 누굴까요? 그러니까 배우 조인성 씨예요. 그러니까 조인성 씨는 생각해보면 인기가 굉장히 최고조 정점일 때 사실 공군이 유명한 게 복무 기간이 제일 길어서.
맞습니다.
근데 복무 기간이 긴데도 여기를 간 거예요?
게다가 그 시점이 언제냐면 유명인들의 병역 비리로 한창 좀 연예계가 시끄러울 때였어요.
그랬군요.
그런데 복무 기간도 긴 공군을 선택해서 관심을 받았죠.
네.
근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자면 이제 차인표, 이휘재, 구본승 등 이런 분들이 전성기를 맞았을 때 입대해서 군입대 스타들의 모범 사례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공유 씨 같은 경우에도 커피프린스 1호점으로 전성기 맞았을 때 군대를 갔고요.
네.
그다음에 전우치, 의형제 등으로 대박을 쳤던 강동원 배우 역시 전성기 찍었을 때 군대를 갔습니다.
그러면 실루엣이 아까 잠깐 나왔는데 그 실루엣만 보이는 얼굴 누군지 볼까요? 자, 그러니까 가수 나훈아 씨입니다. 나훈아 씨도 그럼 공군을 갔었던 거예요.
나훈아 씨는 이제 73년에 입대를 했는데 역시 그 당시에 가장 최정상의 인기를 누릴 때죠. 근데 이때는 비밀 입소여서 화제였었어요.
네. 아, 비밀이요?
그러니까 알지를 못했습니다.
네.
전날 당일날이 돼서야 이제 알고 그 이후의 이야기들이 이제 취재를 통해서 이제 발표가 됐었는데 나훈아 씨 같은 경우는 이 시점에 이제 가수 은퇴를 어느 정도 이제 결심을 하고 그 외에 또 이제 당시에 뭐 결혼 문제 같은 것들이 있으면서 그 이후에 이제 뭐 결혼, 이혼 이제 이런 것들이 이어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본인의 커리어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하나의 이제 한 단락의 마감으로서 입대를 택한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요.
네.
아무튼 그때 뭐 많은 팬들이 아쉬워했었고 하지만 또 이 역시 제대 후에 또 정상의 인기를 되찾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육군 한번 살펴볼게요. 육군은 누가 있을까요? 보면은 가수 임영웅 씨와 BTS가 뜨는 애. 그냥 뜨네요. 보면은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백골부대 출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백골부대 GOP죠. 예.
네.
3사단 18연대 1대대. 예, 가장 어렵다는 부대를 섭렵한 뭐 아무튼 찐 백골부대 부대원인데 당시에는 이제 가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가수의 꿈을 키우던 입장이었었는데 그 당시 이제 증언에 따르면 굉장히 좋은 선임이자 또 후임이었었고 당시 그 꿈을 꾸는 모습들이 참 아름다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때 인연으로 사실은 팬들이 이 백골 부대에 위문품을 지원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아, 네. 네. 아, 팬들이요?
그 이후에 이제 성공한 이후죠. 예, 그래서 네, 그 이후에 이 영나라 같은 데서 이제 백골 부대에 온기를 전한다 그래서 위문품을 전달하기도 하고 그 금액도 굉장히 커요.
아, 저렇게요?
근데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지원한다라는 것들이 사실 남자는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나면 그 부대와 가급적이면 멀리 떨어져 있고 싶어 하는데 <laughs> 오히려 팬클럽들은 이 백호부대 물품 후원을 하면서 그런 온기를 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또 굉장히 이채롭습니다.
네. 고란평론가 이렇게 쭉 저희가 연예인들 군대를 다녀온 연예인들 얘기를 해봤는데 오히려 요새는 군대를 다녀오고 나면은 그 산업적인 가치, 경제적 효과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네네.